네, 오늘 또 이제 회장님 인터뷰하고 나서 이제 우리 지역에. 아, 여기 저기.
우리 회장님 불러줘?
아, 예. 아, 일단 먹어도 되는데.
야, 이거 뭐 텔레비 나와?
이거 JTB 나가는 거 아니야.
어디에? 어디?
제이뉴스통신.
아, 난 몰라.
전 세계로 나가는 거 아니야? 아야, 그거 나 사이트 뭐래? 좀 가르쳐줘.
명함 한 장 드리세요, 명함.
아, 지금 여기. 야, 이거 이따 먹을게. 아니, 뭐, 제천 가면 다 아는 사람이니, 뭐, 이거. 아유, 이쪽 시공리. 아유, 방송 한번 나오세요. 아니, 저기. 안녕하세요, 어머니들. 예. 아이고, 어르신들. 아유, 제천에 저 방송이래, 예. JTV 방송.
좀 잘 찍어가지고서 내놓으셔.
예. 그 시궁리 몇 년 사셨어요, 이렇게?
예?
시궁리 아니에요, 시궁리.
예, 시공이래요.
시궁리. 아, 몇 년이나 그래 사셨어요? 한 50년 사셨어요?
모르네요. 예?
한 4, 50년 사셨지, 다. 시집 오셔갖고.
효순 80명인데, 혼수 집은 80명인데, 8번.
아이고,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.
그래, 지금 할아버지까지 그냥 찍는.
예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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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가벼워. 너무 가벼우면 안 돌아가.
아유,
생각보다 가벼운 거야.
안녕하세요, 어르신. 안녕하세요. 네, 제천에서 제이뉴스통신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영상으로 이제 추억의 영상.
예.
예, 전 세계로 나갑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명함 하나 드려야 돼요. 전 세계.
야, 여기 우리 동네니까.
예, 전 세계.
야, 우리 동네니까 여기를 중심적으로 찍어요, 이쪽 동네를.
여기 지금 결승전 아니야.
예, 근데 이쪽도 우리 동네니까.
아유, 제천 다 같은 동네지 뭐.
아, 이 동네를 좀 중심적으로 좀 찍으세요, 좀.
제천. 결승전이죠, 결승전.
예, 맞습니다.
결승전이면 어디하고 어디하고 경기하는.
단골하고 입석 132.
단골. 단골하고 입석.
입석 1인데 우린 또 그런 명칭 별로 안 좋아해.
예. 입석이.
단골.
단골.
예, 단골하고 입석 132.
잘 해주시고 결승이니만큼 또 매일 보는 사람들이니까 서로 다치지 않게 친목을 도모하는 의미에서 이래 하는 거니까 하여튼 재밌게 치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강풍 선수 인사하십시오.